올테림 나왔는데요. 먼저 모드 상황극입니다. 네, 잘 봐주세요. 나나나나.
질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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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겅.
야, 넌 아직도 말 타고 다니니? 요즘 시대 말 타는 사람 어디 있다고 그래? 찌찌찌.
아니 형님, 저도 여기 말 타고 싶어서 탄 줄 알아요? 저도 다, 저, 전 아직 논밭에서 일하고 있단 말이에요. 어,
그래도 너무 시대가 지나쳤어. 요즘 그런 시대가 아니라 지금 요즘은 이, 이 좋은 차, 자동차를 타고 다니는 시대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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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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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으. 아이고야. <laughs> 안녕히 계세요.
응, 바이바이.
제 타임에. 오케이. 형님, 정말 제발 철각이가 제발 자동차였으면 차, 차, 자동차게 해주세요. 제발. 어, 어, 우와, 젖었다. 아, 어, 강철이가 자는지 한번 가볼까? 어? 아니, 강철이가 자동차가 됐잖아. 아니, 세상에 이러니. 아니, 이거 꿈 아니지? 강철아. 이히히, 이히히. 오호, 오. 그렇다면 형한테 빨리 자랑하는 거야지. 나 좀 올려줘. 오, 가야 되겠다. 빙, 빙. 어, 형! 어, 형! 왜?
야, 너 오토바이 뽑았어?
아닌데요. 이거 차인데요.
뭐 이상한 소리야.
아, 이거 차예요.
아, 알았어, 일단. 야, 너 말 타고 다녔잖아. 뭐 이상한 소리야. 너 원래 말 타고 다녔잖아.
아, 어, 아.
뭐 어떻게 이게 말이 되냐 이게?
아니, 어저께 하나님한테 기도하다가 이렇게 강, 강철이가 자동차로 변했어요.
야, 있잖아.
네.
내 자동차랑 그 자동차랑 바꾸자.
아, 싫어요!
나쁘다. 나쁘다, 이씨.
아, 왜요? 맨, 맨날 자랑하던 사람이 누군데?
어?
맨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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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날 말 타고 다닌다고 놀리고 한 사람 누군데?
너다! 너다! 너야! 딱 하루만 놀렸거든!
맨날 놀렸잖아요.
아, 그래, 알았어.
어이. 야, 부아!
<laughs> 우와, 저 오토바이 갖고 싶다.
오늘의, 진짜, 오늘의 교훈은 뭐야?
으, 아, 오늘 내 교훈을 얻었어.
오늘의 교,
다음부터 그러면, 다음부터 눌리다가,
아, 욕심내지 마.
다음부터는 욕심내지 말아야지. 아, 진짜, 진짜. 야, 나 죽을 거야. 야, 세상아 잘 가. 세상아 잘 가.
우와.
네, 오늘은 모두 상황극이었습니다. 네, 원래 이거는요. 원래 이건 그냥, 원래 이거 변신할 수 있어요.
넥소나이츠.
네, 테리님이 한번 보여주세요.
자, 이렇게 말이, 이렇게 자동차가 되어 있으면
네, 이건 무선 자동차예요, 무선 자동차. 원래 이게 더 좋은 건데, 나 이게 더 뿜나네요.
우선 자동 이렇게, 이렇게 있어요.
진짜예요. 이건 제 거고, 이건 얘 거예요. 그리고 제가 형이고 얘가 동생이에요. 동생이 더 좋아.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하고, 자, 이렇게 앞다리를 내어주세요.
아, 진짜. 아, 진짜.
자, 앞다, 앞다리 내어주, 앞다리 내어주시고, 뒷다리 내어주시고,
야, 말이 앞다리가 있어야지 앞다리가 없으면 말이 아니다. 뒷다리가 아니지니야 말도 안 돼.
그리고 이거 발바닥, 발, 발에 내어주시면, 자, 이게 다 완성됩니다. 마지막으로는, 아니, 얼굴이 안 보인다니!
야, 얼굴 안 보여. 너무 커서.
니, 옆으로 보시죠.
네.
자, 이 꼬맹이, 꼬맹이 기사가 있습니다.
네. 네. 넥소나이츠에서. 예, 예, 예. 야, 활 쏘네. 아, 활이 없어요.
오, 나는 꼬맹 기사요. 오호호, 안녕하세요.
네, 버그는 쫄죠.
오호, 자, 여기 빨리 타야지. 자, 자, 그리고 이렇게 하면 날려줍니다.
이렇게 태라.
한번 날려보겠습니다. 우와. 우와. 우.
야, 카메라를 쏘면 어떡해, 마을을.
아, 죄송합니다. 와. 자, 우리 강철이.
네.
우리 강철이, 강철이.
네. 네, 말도 못하지만, 뭐 이상.
어떠십니까?
네, 이상으로 렘이었습니다.
뭐, 강. 그리고 구독도 꾹꾹 많이 눌러주세요.
그럼, 테리와 함께한, 테리와 함께한 모든 상황극이었습니다. 그럼, 바이바이.
바이바이.